이게 그러니까 어떤 분은 이게 뭐 두 가지를 봐도 뭐, 뭐가 다른 거예요? 라고 하, 하실지도 모르겠어요. 근데 어, 좀 꼼꼼히 집중해서 본다면 정말 어, 거의 같은 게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음, 디테일이 이렇게 모든 게 다릅니다. 어, 그러니까 편집 자체가 다른 경우도 있고요. 똑같은 편집인데 어, 테이크가 다른 경우도 있어요. 그러니까 제가 좋아하는 연기와 방송국이 좋아하는 연기의 의견 차이가 있을 때도 있었거든요. 그 자주는 아니지만 그런 식으로 어, 많이 다른데 그게 왜 다르냐 하면은 어, 비비씨는 폭력 묘사에 대해서 엄격하고 에이엠씨는 노출하고 욕설에 대해서 엄격하기 때문이었어요. 그래서 어, 저로 제 입장에서는 다 못하는 거죠. <laughs> 그러니까 어, 그래서 이제 그걸 다 빼, 빼야 됐고, 어, 물론 그걸 알고 찍었기 때문에 그게 뭐 굉장히 심하게 뭐 자, 자극적인 폭력이나 그런 게 있는 것은 아닌데, 어, 찍다 보면 어쩔 수 없이 언뜻 언뜻 이렇게 보이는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. 근데 그거를 어, 의도하지 않았어도 그냥 자연스럽게 두고 싶은데 억지로 그런 걸 드러내야 하는 아픔이 있었단 말이죠. 그래서 그거 그러지 않았다는 거. 그다음에 감독판에서는 그러면은 어, 의견 차이가 어, 조금씩 있었죠. 그 방송국과 제작사와 이제 저 사이에. 그런데 그런 것은 늘 뭐 어느 영화에서나 있는 일이잖아요. 스튜디오와 감독의 또는 프로듀서와 감독 사이에 그 의견 차이. 근데 그 여태까지 저는 늘 그 토론하고 그 타협하고 양보하고 설득하고 또는 설득당하고 뭐 그렇게 해서 항상 원만하게 어, 행복하게 마무리를 지어왔는데 이번에는 그게 이 후반 작업 시간이 너무 짧다는 게 문제였어요. 그게 편집을, 편집을 좀 오래 해야 이런 그 조율이라는 걸 할 수 있잖아요. 근데 이번엔 그게 너무 짧아서 막 정신없이 편집해서 방송하기에 바빴으니까. 그렇기 때문에 어, 제가 좀 아쉽게 생각하는 편집이 좀 있었는데 그걸 제 뜻대로 어, 돌려놨다는 거. 그다음에는 아주 단순하게 그냥 물리적인 시간의 문제. 이 작업 시간의 문제. 후반 작업 시간이 짧으니까 어, 그 방송국 날짜에 맞춰서 납품을 한 다음에 감독판을 어, 작업을 하면서 어, 조금이라도 더 만지게 되잖아요. 그래서 어, 당연히 어, 영화라는 것은 또 드라마라는 것은 만지면 만질수록 좋아지는 거니까 그래서 점점 더 이렇게 세련되어진 게 있고, 또 하나는 상영 시간이라는 게 방, 저, 방송은 정해져 있으니까 몇 분 딱 안에 끝내야 된다. 또 너무 짧아도 안 되고 길어도 안 되고 그런 것에서 자유로울 수 있다는 거. 그런 여러 가지가 작용해서 어, 편집도 다르고 음, 음악도 어, 어떤 데서는 빼기도 하고 어떤 데서는 더하기도 하고 어떤 것은 바꾸기도 하고, 그리고 이제 사운드, 저는 또 사운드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사운드는 정말 시간이, 시간 싸움이에요. 시간이 많이, 시간을 많이 들일수록 좋아지는 것은 자명하죠. 그래서 그것도 어, 많이 발전됐고 심지어는 그 색보정까지도 더 시간을 들일 수 있었기 때문에 훨씬 좋아졌습니다.
네, 그럼 이어서 다음 질문.